지금이야. 가.
정의사도.
한 명 컷, 한 명 컷.
<laughs>
죽여.
나, 나 뺄게. 나이스, 나이스.
야, 뭐 정리해 이제 이러면.
도끼 한 대 왔어.
맞았어.
가자!
뛰어, 뛰어, 뛰어. 지금.
<laughs>
나, 야, 포탈 다 열어. 포탈 다 열어.
야, 템 철거, 템 철거.
둘 다 잡았냐?
야, 야, 템 좋은데? 야, 템 말 안 돼. 야, 포탈 열어놓고 이거 템 다 먹어. 얘는 어이없겠다. 대박을 노리는 방법.
<laughs>
책임 없는 캐락.
꼬, 꼬우면 아시죠?
아, 존나 맛있나. 도망가자.
다 챙겨, 다 챙겨.
<laughs> 존나 맛있네.
나가, 나가, 나가. 얘 반야 가버렸지. 야, 뭐 앉아있는데 갑자기.
<laughs>
야, 이거 클립 올려야 돼, 이거 레전드야.
아, 아, 씨발, 진짜 저 게임 존나 재밌네. 내일, 내일 다시 하자, 내일.
오케이. 내일 루크 삼 인 또 해.
<laughs>
개재밌네.